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방법은 분명히 보안적으로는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방식은 첫 번째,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오늘은 크롬에서 EXE 실행 파일 다운로드가 차단이 될 경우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과 실행할 수 있는 방법, 요거를 정리를 해봤어요. 잘 아시다시피 크롬에서 특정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때 뭐 안전상으로 요 파일은 뭐 다운로드하지 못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일단 정리하기 전에 미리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고 싶은 건 구글 크롬에서 차단을 하는 파일은 아무래도 위험한 게 맞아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방법은 분명히 보안적으로는 좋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방식은 첫 번째, 해당 파일이 정말 안전한 게 맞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정말로 바이러스일 수도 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 두 번째는 다운로드를 받고 실행하고 난 다음에는 제가 지금 설명한 요 설정을 다시 반드시 되돌리셔야 됩니다. 됐죠? 요 두 가지는 꼭 꼭 지키시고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제가 두 가지 단계로 나눠서 진행을 할 건데, 첫 번째는 구글 크롬에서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게 하는 방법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구글 크롬을 들어가시고요. 우측 상단에 점 3개를 누르시면, 눌러볼게요. 그러면 쭉 메뉴가 나오는데 그때 맨 아래에서 세 번째인 설정을 선택을 합니다. 그럼 좌측에 개인정보 및 보안이라고 있어요. 선택을 해주시고요. 개인정보 및 보안을 선택을 하시면 중간에 이렇게 메뉴들이 나오는데 그때 세 번째인 보안 탭을 선택을 합니다. 띵. 됐죠? 그러면 세이프 브라우징이라고 하면서 이런저런 설명들이 쭉 나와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표준 보호 모드로 되어 있거든요. 이 상태인 경우에는 다운로드가 안 되는 겁니다. 됐죠? 다운로드가 안 되는데 요거를 제일 아래 보호되지 않음으로 바꿔주세요. 띵 눌러주시면 세이프 브라우징 사용을 중지하시겠습니까? 라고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사용 중지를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보호되지 않음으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다운로드 받으시면 바로 다운로드 되실 거예요. 간단하죠? 간단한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운로드 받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표준 보호 모드로 다시 바꿔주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보호되지 않음으로 그대로 두시면 아무래도 여러분의 컴퓨터가 조금이라도 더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끝나고 난 다음에는 표준 보호 모드로 바꿔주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을 드려요. 됐죠? 다운로드를 받고 난 다음에 실행을 하려고 하니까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실 거예요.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실행하는 방법은 현재 PC에 백신이 설치되어 있는 분과 그렇지 않은 분에 따라서 방법이 약간씩 다르거든요. 일단 백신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분을 기준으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우측 하단에 보시면 요 시간 나오는 부분 있잖아요. 요거 이제 트레이 아이콘이라고 하는데 요 화살표 부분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위치는 여러분의 컴퓨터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이 방패 모양, 하얀색의 방패 모양 이거 있을 거예요. 요거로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고 보안 대시보드 보기라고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보안 대시보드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때 두 번째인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를 눌러주시고요. 쭉 스크롤 내리다 보면 여러분 아마 요 중간에 있는 요런 부분이 없을 수 있어요. 전 테스트하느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쭉 내리다 보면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 설정이라고 있어요. 설정 관리 눌러주시고요. 보시면 첫 번째 실시간 보호가 켬으로 되어 있죠. 눌러주세요. 끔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러면 안내 한번 나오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꺼지면 이제는 실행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파일을 실행하시면 되고요. 실행하고 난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시 켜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됐죠? 그러면 끝이에요. 너무너무 간단하죠? 만약에 백신이 설치되어 있으신 분이라면 제가 지금 방금 설명드렸던 실시간 보호 끄는 거를 백신에서 끄셔야 돼요. 제가 모든 백신을 다 설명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 어차피 같은 방식이거든요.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도 설명을 드렸었던 AVG 인터넷 시큐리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똑같이 이 트레이 부분에 백신을 확인을 하시고요. 요게 백신이거든요. 여러분은 다를 수 있어요. 알약 사용하신다면 알약 모양일 거고 V3 사용하신다면 V3 모양이실 거고 다른 거 사용하신다면 당연히 다른 모양이겠죠. 요 백신 아이콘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보호 기능이 켜짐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요거를 끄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중지를 누르시고 이제 꺼진 거예요. 이제는 될 거예요. 아까랑 똑같은 기능이에요. 여러분의 백신도 마찬가지로 보호 기능, 뭐 실시간 감시, 뭐 요런 문구 같은 것들이 기본적으로 켜 있거든요. 그거를 끄시면 됩니다. 끄거나 백신에 따라서 뭐 10분간 끄기, 30분간만 끄기, 뭐 4시간만 끄기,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옵션이 있으니까 그 중에서 여러분께서 선택을 하시면 돼요. 이 백신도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꺼놨었잖아요. 그래서 원하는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고 난 다음에는 다시 똑같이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지금 보호 기능이 꺼짐으로 되어 있잖아요. 반드시 켜주셔야 돼요. 이렇게 됐죠? 왜냐면 요거는 여러분의 보안과 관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원하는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원하는 파일을 실행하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다시 예전으로 돌려놓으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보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